새해 하느님 축복 많이 받으세요. 사람은 누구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라고 건네는 인사에 기분 나쁠 사람은 없죠. 하지만 원하기는 해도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는 잘 모르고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도 잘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해 첫날 동해에 가서 해돋이 보면서 복을 빌거나 아니면 정월대보름 둥근 달을 보면서 복을 빌죠. 어떤 중국집은 보니까 한자로 써놓은 복자를 거꾸로 붙여놓았더라고요. 그러면 복이 쏟아진다고. 그렇게 해서 복을 받을 수만 있다면 무슨 걱정이 있을까요? 오늘 복음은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놀라운 장면이 나오죠. 주인이 종의 시중을 듭니다. 이게 뭘까요? 그만큼 사랑받고 있는 겁니다. 하느님 사랑에서 모든 것이 나옵니다. 그게 진정한 복의 모습이 아닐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주님께 사랑받는 것, 그것이 진정한 복이고 그것을 깨닫는 이가 진정으로 복된 사람이며 그것이 우리가 원해야 할 모든 것이다. 우리의 복은 건강이나 돈이나 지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복을 빌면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대박나세요. 하지만 우리가 신앙인이라면, 정말 하느님을 믿는 이들이라면 우리가 바라야 할 것은 조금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돈이 아니라 하느님을, 건강이 아니라 하느님을, 명예가 아니라 하느님을 더 원하고 바라는 우리가 될 때 우리가 받게 될 것이 뭘까? 우리가 진심으로 하느님을 사랑하게 될 때 우리가 받게 될 것이 뭘까? 복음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서 모든 축복이 흘러나옵니다. 새로 선물 받은 올 한 해 하느님을 더 사랑하고 하느님께 더 사랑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축복과 사랑을 가족들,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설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